모의주행을 시작합니다. 약 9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30km 구간입니다. 약 2.7km 전방 성내 삼거리에서 시청, 울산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4km 전방에서 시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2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모의주행을 시작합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3.4km 전방 성내 삼거리에서 시청, 울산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4.5km 전방 울산고속도로 학성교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약 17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울산고속도로 학성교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언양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밀양, 언양 방면 좌측 고가도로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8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언양, 울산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